안녕하세요. 부자의 상징 만수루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에스피시스템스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주주 여러분들 축하드리고 한방 쏴드리지요. 좋았어. 영차 차차차 하! 자, 그래서 만수가 말씀드렸죠. 좋은 종목 밑에서 쓸어 가시라고. 자, 이전에 잡아드렸던 영상 확인해 보시면
에스피 시스템 다시 볼 수 없는 영역으로 넘어가 버리면 또 손가락 빨아야 돼요. 또 급등할 때 요럴 때 막 올라타시겠습니까? 아니죠. 미리미리 좋은 종목을 밑에서부터 쓸어 가시라고 만수가 오늘 이렇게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근거적인 분석 시황 완벽하죠. 자, 그래서
자, 오늘 전체 로봇의 상승을 이끌고 있는 거 역시나 현대차입니다. 자, 그때 말씀드렸던 게 현대차의 로봇에 대한 의지. 자, 거기다가 차트까지 바닥권이에요. 그리고 이번 주에 에프오엠씨 있지 않겠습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거기다 코스닥 부흥 정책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정답은 에스피시스템스 저가에서 쓸어 담아서 최소한 요런 부분까지 끌고 가셔라. 오늘 상한가로 응답해주고 있지 않겠습니까? 만수 영상만 보면 자다가도 돈이 나와요. 돈이. 에? 자, 거기다가 또 놓치셨을까봐 자, 육 일, 육 일 전에도 말씀드렸죠. 자, 에스피 시스템이 앞으로 열 배 오를 자, 뻥 좀 보탰습니다. 자, 산업용 로봇 매수 기회 자, 놓치지 마시라고 정답지를 알려드렸죠. 자, 차트 분석 잠시 해드려도 자, 의미 있는 저항 라인을 돌파한 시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주분들은 조금 더 끌고 가시면서 일 차적으로 매도 타점은 조금 더 위에 자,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부근에서 리스크 관리 하시라고 만수가 말씀드리면서 현재 자, 차트 보시면 요렇게로 밑에서부터 이미 준비가 돼 있었어요. 자, 여러분들도 확인되시죠? 자, 요렇게 파동을 그려주면서 자, 완벽한 삼각 수렴 형태를 ascending triangle로 공격적인 자, 상승형 수렴 패턴이죠. 자, 만들어주면서 상승했기 때문에 최소한입니다. 최소한 여, 밑바닥에서 올라온 만큼의 비율이 다시금 위까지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자, 끌고 가 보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현재는 만수가 잡아드렸던 타점 자, 두 번 있었는데요. 자, 보유자의 영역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좀 돌파 시점에 최소한 자기 게 아니라고 생각하셔야 되는 게 자, 잡지 못하셨 분들은 기회 또 많습니다. 만수가 드리겠습니다. 걱정 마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면 다음 분명히 더 큰 기회를 드릴 수 있다는 점. 자, 거기다 조금 더 쉽게 여러분들 가져갈 수 있게끔 자, 만수가 운영하는 공부방에 요렇게럼 잡아드리고 있지 않겠습니까? 자, 무료 추천, 추천주로 나갔던 가격이 에스피시스템스 만원이었습니다. 만원. 자, 첫 번째 눌림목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었죠. 자, 정확히 요렇게럼 밥그릇 모양을 만들어주고 손잡이까지 해주고 cup of handle 패턴을 뚫고 올라갔을 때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저점이었죠. 자, 그 이후에 타점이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이전 단단하게 쌓여있던, 자, 요렇게, 자, 계속 저항을 받았던 자리를 뚫어 올렸을 때, 자, 만 이천 원 부근이 되겠습니다. 건드리면 섭섭하기 때문에, 자, 에스피시스템스 만 이천 원에 땅땅 십이월 일일이었죠. 자, 지, 불과 지난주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였던 걸 만수가 슬퍼요. 많은 분들이 조금 더 수익을 보셨어야 되는데, 에? 만수 수염이 덥수룩해서 만수로 그냥 눈물이 앞을 가리고 있습니다. 자, 만수가 이렇게 패턴을 알고 있고 현재 시황에 맞는 종목들을 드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자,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어려우신 분들, 현재 내 포트폴리오 구성이 조금 이상하다, 상승장인데 수익이 나지 않는 분들, 자, 요런 것들 만수가 도와드리고 있는 이만 오천팔백구십 명이 자, 도움을 받고 있는 공부방입니다. 자, 텔레그램 공부방이고 실시간 종목 자, 추천드리고, 자, 같이 에스티 시스템과 드렸던 종목들 코리아 서키트, 아이티캠, 자, 지난주에 잡아드렸던 종목들 역시 코리아 서키트 오늘 신고가를 달성해 주었죠. 자, 삼만 구천육백 원까지 상승을 했고, 아이티캠도 같이 살펴볼게요. 아이티캠 잡아드렸던 지점이 자, 정확히 이전 저항 라인을 뚫어 올리는 시점 아니겠습니까? 자, 확인해 보시면 십이월 일일 사만 원, 자, 정확히 좋은 타점이었죠. 최고가 오만 칠천구백 원까지 올라가 준 모습, 자, 확인되셨고, 자, 요렇게럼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자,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입장 방법 말씀드리면, 자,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 팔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만수가 보내주신 가입 링크에 들어오실 수 있는 비밀 링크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그거 클릭하시면 자, 삼 초 만에 입장이 가능한 거, 자, 먼저 말씀드리고, 만수가 영상에서 자, 시나리오라든지 시황에 맞게 잡아드리면 그 정확한 타점을 드려요. 자, 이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기 때문에 영상과 공부방 타점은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저 주식부자 만수로 이름같이 자, 여러분들 부자 되실 수 있게 분골 쇄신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보내주신 걸로 알고 자, 간판 내려보겠고 다음 분석 진행해 보겠습니다. 헤! 자, 다음에 확인해 보실 내용, 자, 모멘텀 잠시 짚고 넘어갈게요. 자, 로봇이 자, 차를 만든다. 자, 현대차의 강력한 상승세는 기존에 만들었던 자, 미래차 요런 것을 넘어서 로봇 기업이 되겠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텐데, 자, 그쪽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부분이 공장이죠. 자, 글로벌 휴머노이드 전쟁, 공장이 다시 설계가 된다. 자, 산업화든 물류 자동화든 스마트 팩토리 중심으로 찍어내겠다는 의지가 이제 필요한 겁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제조, 제작한 이족 보행 로봇 아틀라스 또한 큰 일조를 하겠고, 자, 그것을 만수가 정리해온 내용 보시면, 자, 에스피시스템스는 현대차 로봇 스마트 팩토리의 생태계 핵심 에스아이 기업이다. 자, 현대차 그룹의 스마트 팩토리를 담당할 수 있는 로봇 에스아이 자동화, 자, 핵심이죠. 자동화. 그것을 위한 에스피시스템스의 핵심 사업 영역, 자, gantry 로봇, 자, 산업용 로봇을 설치하고 구성, 자, 프로그래밍을 통합한다. 게다가 로봇 시스템을 설계하면서 자동화 라인이 짝짝 깔리는 거예요. 거기에 결정체는 역시 스마트 팩토리죠. 자, 제조 라인이 자동화되면서 엠이에스, 아이오티가 통합이 되고 이러한 핵심 사업 영역을 현대차와 협력하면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대차의 울산, 아산, 전주 뭐 다양한 곳에 로봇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고, 미국, 자, 그리고 기아, 인도 법인 또한 스마트 팩토리 프로젝트에 맞춰서 지속적인 현대차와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 자, 그래서 보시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기술이나 하드웨어의 주축을 이루고 가고 있다면, 자, 거기서 채우는 자, 소프트웨어는 클로봇이죠. 자, 마찬가지로 그래서 클로봇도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우리 에스피 시스템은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동화 에스아이 통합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다. 자, 이것을 누가? 현대차가 적용 운영을 하고 있고, 그러한 것이 에스피 시스템의 강점이자 약점이 될 수 있다는 것까지 말씀드립니다. 자, 현대차 기존 신뢰가 강하기 때문에 강점이지만, 반대로 말씀드리면 현대차에 대한 의존도가 리스크가 너무 많지요. 글로벌 경쟁에서 조금 밀릴 수가 있는 점이기 때문에 현대차의 아틀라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스팟 개라든지 클로봇의 소프트웨어 운영, 자, 요런 것까지 같이 보셔야 되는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러한 구조 때문에 현대차 관련주들이 날아갈 때 오늘의 강력한 상승을 같이 누릴 수가 있는 것이고, 분석 자료를 조금 보시면 현대차, 자, 외국계 리포트 공부 자료입니다. 자, 이걸 보시더라도 아직까진 그래도 현대차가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자리를 잡을 수 있다는 거. 자, 지속적인 로봇 상용 생산에 들어가면서 최근에 있었던 트럼프의 에이아이 다음은 로봇이다. 자, 이러한 행정명령에 따라서 자, 지원 가능성이 높아지고, 자, 그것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수혜가 전망이 되겠죠. 자, 그래서 현대차 또한 목표 주가를 상향하면서 valuation을 재평가한다. 여기에 특혜를 입을 수 있는 에스피시스템스, 차트적으로 잠깐 더 보시더라도 자, 이전에 계속 말씀드렸던 이러한 지지 라인은 돌파했을 때 좋은 교보재가 있습니다. 자, 확인해 보시면 현대차 로봇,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부품 관련된 기업들 자, 잡아드리면서 자, 사면, 자, 디아이씨, 한국 피아이엠, 링크솔루션 다 굉장히 다 많이 최근에 올라갔습니다. 에스오에스엘앱, 에스피지, 에스비비테크 그냥 보너스 정답지였던 것이죠. 자, 그 중에서 사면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패턴 또한 정확히 이전에 지지를 받았던 부분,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 부분, 현재 에스피 시스템스의 자, 시작 지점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정확히 현재 오늘 같은 상승이 이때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 보시면 얼만큼 큰 상승이 남아 있을 수 있을까? 첫 번째 희망회로를 돌려볼 수 있습니다. 근거는 충분하죠. 부품만 가냐? 스마트 팩토리도 간다. 마찬가지로 에스비비테크 어떻게 됐어요? 자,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같은 패턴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들도 이제 스타트를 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밑에서 충분히 자, 이렇게 매집이 이루어진 상황이고 일 차 매물대를 흡수, 자, 흡수 저항을 계속 지, 조정을 받아가면서 개미들 털어내고 자, 이제 가자 하고 강력한 거래량을 동반해서 현재 큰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 에스비비테크 마찬가지 패턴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또 하나만 보고 가시죠. 디아이씨 차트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현대차의 감속기 부품을 공급하는 회사죠. 자, 이렇게 저점을 이어보고 이전 저항 라인들을 확인해 보시더라도 뚫었을 때 강력한 상승이 일 차로 나왔고 얘네들은 그냥 두 번이야. 자, 이렇게 보시더라도 또 한 번 있었죠. 한 번, 자, 두 번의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지점들을 줬던 게 디아이씨 어떻게 됐어요? 십삼 만 삼천오백 원까지 오늘 신고가를 찍어 주었죠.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났던 종목입니다. 자, 그러한 것들을 쭉쭉 잡아드렸죠. 자, 에스비비테크도 십일월 이십팔일 날 삼만 천 원에 드렸고 오늘 자, 삼만 팔천 넘게 삼만 구천 원까지 올라가 준 상황. 디아이씨 보세요. 자, 지난주 십일월 이십칠일이었죠. 자, 칠천삼백 원에 무료 추천 드렸던 자, 종목이 정확히 해당 지점을 뚫고 올라가는 시점이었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칠일 날 정확히 큰 상승을 만들어내기 직전이었죠. 자, 이러한 것들 가져가 보시라고 만수가 근거를 바탕으로 잡아드리고 있는 내용들, 에스피 시스템도 마찬가지였죠. 자, 요렇게로 받아가셔야 하죠. 자, 여러분들 돈 버시라고 만수가 목청 터져라 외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한 것들 받아가 보시라고 다시금 말씀드리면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만수 개인 번호로 문자 팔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된다는 거 다시 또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절대 만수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까 자, 그러한 귀찮은 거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되겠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요. 들어오셔서 일, 이 주간 내용들 보시면서 어, 잘하나, 만수 이놈 괜찮나, 자, 이런 것들 살펴보시면서 대응해 보셔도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도움 되실 수 있을 거라 말씀드리고, 이번 주 중요합니다. 자, 코스피 상승이 있었던 것처럼 자, 코스닥도 지금 활성화 대책이 나오면서 자, 다음 주였죠. 이번 주가 됐습니다. 자, 십 일이나 십이 일이 유력하기 때문에 자, 이러한 영향이 크게 받아서 큰 상승을 보일 수 있는 로봇입니다. 로봇과 바이오 쪽 자, 꼭 잘 살펴보시고 대응하실 수 있는 만수 공부방에서 도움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금 정리해서 차트 말씀드리면 밑에서 충분히 매집이 이루어진 거래량과 지속적인 개미 털기가 발생했기 때문에 충분히 더 높은 상승을 향해 갈 수 있는 포인트가 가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차적으로 만 육천 원 부근까지 끌고 가 보시면서 불안하신 만큼 덜어내시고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자, 부탁드리면서 만수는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